적은 수의 안테나를 쓰면서도 경쟁사하고 비슷한 수준의 또는 더 나은 수준의 해상도를 낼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기술을 개발했고요. 전년까지 실적을 이렇게 지켜보셨던 분들 보면은 그냥 평이하게 이렇게 왔었는데 올해는 조금은 그 곡선이 상승 곡선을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한 기업 강의, 기업특강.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머니투데이방송 김주영 기자입니다. 우리에게 눈이 있듯이 기계 입장에서도 사물을 식별하는 레이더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레이더의 성능을 대폭 끌어올린 4차원 이미징 레이더 전문 기업 스마트레이더시스템에 직접 찾아왔습니다. 앞서 글로벌 기업이 먼저 눈여겨본 코스닥 상장사인데요. 이 회사의 경쟁력이 무엇인지, 또 현재 수주 성과, 앞으로 수주가 예상되는 분야, 나아가 실적 전망까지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김용환 대표이사님 함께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먼저 시청자들을 위해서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이 어떤 회사인지 그리고 업력과 함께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는 2017년 10월에 창립이 되었고요. 저희가 주력으로 하는 기술 및 사업은 4D 이미징 레이더라는 분야입니다. 일반인들한테 다소 생소한데 쉽게 얘기하면은 라이다 정도의 퀄리티가 해상도가 나오는 레이더인데 가격은 5분의 1에서 10분의 1 정도로 가성비가 있는 제품입니다.
네. 오.
4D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좀 생소한데 우리가 흔히 4차원이라고도 얘기를 하지만 3차원의 이제 그래픽 정보하고 그다음에 속도 정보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그걸 이용하게 되면 차량의 어떤 위치라든지 각도 이런 걸 볼 수 있지만 더 나아가서 자동차인지 사람인지 자전거인지도 AI하고 결합하면 구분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레이더입니다.
조금 더 쉽게 레이더와 라이더의 개념 차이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그럴까요? 이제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게 지금 저를 찍고 있는 카메라인데, 카메라는 이제 저희가 광학이잖아요. 그래서 비주얼 라이트라고 그러고, 라이다는 레이저를 씁니다.
네.
그래서 카메라보다는 조금 해상도가 떨어지지만 그래도 사물 구분이 굉장히 가능한 그런 높은 수준이고, 일반인들이 자율주행하게 되면 카메라하고 라이다를 많이 알게 되고요.
아하. 네.
레이더는 주파수대가 조금 낮기 때문에 해상도 면에서 조금 떨어지는데, 우리가 영화에서 보면은 왜 점으로 이렇게 비행기 같은 거를 찾아내는데, 저희는 이제 그거를 라이다 정도로 해상도를 올려갖고 점을 많이 찍어서 아, 저게 대강 자동차구나 사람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을 정도의 고해상도 성능을 만들어내는 기술입니다.
오. 오. 네.
예.
더 정확한 식별이 가능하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대신에 장점은 광학이 아니기 때문에 빛이 없어도 동작을 하고, 특히 야간 또는 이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날씨가 나쁠 때 다른 센서 대비 특별히 좀 동작을 잘 합니다.
네.
예.
네. 어떻게 이런 기술이 가능한가요?
그거는 이제 안테나 기술이 좀 주요한 기술인데요.
네.
안테나를 이제 굉장히 많이 쓰면은 물론 아주 해상도가 높아지는데, 그렇게 되면 남들하고 차별화 포인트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적은 수의 안테나를 쓰면서도 상대 경쟁사하고 비슷한 수준의 또는 더 나은 수준의 해상도를 낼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기술을 개발했고요.
네. 네. 네.
그 기술 때문에 저희가 코스닥에 일찍 상장을 했습니다.
안테나가 적게 들어가니까 돈이 더 적게 들어가는 장점이 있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돈도 적게 들고 파워 소모도 적게 되니까 전기차 같은 데서 그 배터리를 많이 안 쓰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예.
효율성도 강화한 측면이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예.
네. 이러한 레이더 제품의 납품 실적이 궁금한데요.
예.
좀 자랑해 주신다면 어디 납품한 실적 꼽을 수 있을까요?
그럴까요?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처음부터 저희가 이제 미국 시장에 진출을 했었고, 저희가 이상하게 이제 자동차 회사나 그 국방 쪽 관련된 회사는 이름을 좀 밝히는 거를 꺼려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름은 밝히지 못하지만 상당히 유명한 회사들에 납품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이제 국방 같은 경우는 그 적의 드론을 감지하는 그런 레이더로도 저희가 전 세계 유명한 회사에 납품을 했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아이를 놓고 내리는 경우에 이제 레이더로 감지하는 경우도 세상에서 제일 유명한 그런 전기차 회사에 저희가 기술을 공급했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시니어들의 문제가 많으니까 레이더를 활용해서 시니어의 어떤 건강을 지켜주는 것 또는 행동을 알아내는 거에 대한 매출을 올리고 있고 상당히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목할 만한 거는 저희가 이제 그 특수한 트럭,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는 쓰레기 수거하는 차량이 동네 왔다가 사고를 내는 경우가 많아서 저희 레이더가 일찍부터 장착이 됐었습니다.
네.
그래서 2019년부터 납품을 했고 물량이 좀 많이 올라가고 그 기술을 활용해서 한국 내에서는 저희가 중장비 회사, 여러분도 잘 아시는 건설 현장에 쓰이는 중장비 회사에 양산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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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떤 특정 시점을 보면은 뭐 중장비가 많이 납품이 되고 이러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골고루 납품이 되고요.
네.
가장 중요한 거는 많은 투자자들이 그 고대하시는 그 자동차 쪽에 이제 가시적인 성과를 조금씩 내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근데 자동차 쪽은 좀 이렇게 밖에 알려지는 걸 좀 꺼려해서 저희가 구체적으로 말씀 못 드리는데 이제 자동차의 메인으로 좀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예.
사업 다각화 측면에서 여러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는 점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제 좀 세부적으로 사업 내용을 여쭙고 싶은데요.
네. 네.
특히 저는 방산에 관심이 좀 있거든요.
네. 네.
아까 드론을 방어하는 센서라고 하셨는데 이게 어떤 사업인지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적 드론들이 요새는 막 탱크도 공격하고 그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그 드론을 막기 위해서 신문에서 보시면 뭐 jamming, 주파수 jamming이라는 도 쓰고 그 뭐 레이저도 쏘고 그러는데, 첫 번째로 적의 드론인지 아닌지를 이렇게 감지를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네.
제일 좋은 센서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카메라로 감지가 가능한데, 문제는 우리도 벌건 대낮에 이렇게 태양을 볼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카메라도 이제 블라인드가 될 수가 있고, 또는 이제 AI 알고리즘을 돌릴 때 구름하고 드론하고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경우에 저희 레이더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저희가 2020년부터 미국의 중요한 방산 업체에 저희 이미징 레이더 기술이 들어가서 적 드론을 감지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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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미국의 달파라는 곳이 있는데 그 달파에서 예를 들어서 5대의 적 드론을 날린 다음에 얼마나 감지하는지 이런 테스트를 하는데, 저희 이 기술을 공급받은 회사는 5번에서 5번 다 적 드론을 감지하고 격추를 시켰습니다.
네. 미래 전장 환경이 앞으로 드론 시대로 바뀐다고 하는데 앞으로 수요가 더 많이 창출될 가능성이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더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셨을 때 그 탱크에 있으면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소형 드론이 와갖고 탱크를 공격하고, 그럼 앞으로 드론에서 드론을 방어하는 것도 하지만 그러면 탱크 같은 그런 장비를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 거기도 이제 저희 레이더가 쓰이고요.
네. 음, 네.
향후에 더 나아가면은 주요 시설들, 예를 들어서 뭐 변전소, 데이터 센터 이런데 혹여라도 그 이상한 드론이 오게 되면 그런 소형 드론들을 또 방어해야 되는데, 그런 거는 또 비싼 그 무기 시스템을 쓰는 것보다는 저희가 만드는 이미지 레이더가 앞으로 큰 활약을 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네. 어, 네. 음, 네. 네. 방산뿐만이 아니라 그 무인 드론 배송에도 사업적 성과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아마존 프라임에어양 드론 배송의 실적이 있는데 어떤 사업을 같이 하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laughs> 예. 예, 그건 이제 그 A사의 경우는 지난 10여 년 동안 상당히 많은 돈을 투자해 갖고 이제 딜리버리 드론 이제 만들었는데, 카메라만 가지고 하게 되면 역시 이제 동네 지나갈 때 나뭇가지에 걸린다든지 여러 가지 복잡한 현상이 발생해서 저희가 이제 몇 년 전부터 저희 레이더 기술을 공급했고, 그 회사는 레이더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레이더하고 카메라 퓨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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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실제 사진도 인터넷에 나와 있는데 카메라가 있고 요 가운데 저희 레이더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네, 네,
그래서 그런 일종의 삼눈이 같은 그런 센서를 가지고 그 고객의 사이트까지 deliver하는 데 쓰여 있고, 이제 양산 모드로 들어가 있고, 저희는 이제 기술을 제공을 했었습니다.
어, 네, 네.
예.
또 말씀하신 특수 차량용에서도 이 레이더가 잘 쓰이고 있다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실제적으로 사업을 수주한 실적 있으신가요? 그 분야에서?
그렇습니다. 요건 조금 재밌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쓰레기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쓰레기차에 장착을 해갖고 뒤에 쓰레기통이 있는지 사람이 주변에 있는지 이런 것도 감지를 합니다.
네, 네, 음, 네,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영화나 보시면 이렇게 뒤에 사람이 서 있다가 내려갖고 쓰레기 봉지를 이렇게 던지잖아요.
네, 네,
근데 때로는 이제 한 10개 던지고 20개 던졌다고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그거를 저희 레이더로 또 카운트를 해요.
네.
정확하게. 그러면 카메라로 하게 되면은 모든 사람들이 야, 내 개인정보가 나가기 때문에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지만 레이더는 누군지는 모르니까 심지어는 그런 기능까지도 저희가 더해갖고 트럭 한 대에 여러 개의 레이더를 납품하면서 물량을 늘리고 있고, 그거는 이제 수평 전개에서 농기계 또는 중장비 또는 대형 배달용 트럭 이런 데도 비슷한 레이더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현재 그 수주 단계이긴 하지만 그 미국의 스쿨버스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타고 내릴 때 좀 다칠 수가 있거든요.
네.
또는 이제 그 버스가 높으니까 그 밑에 들어가서 다칠 수도 있는데 그 경우도 저희 레이더 기술이 적용이 돼 갖고 다 감지를 해서 운전사한테 다 알려줍니다. 예.
네.
그래서 상당히 많은 애플리케이션이 있고 현재도 추가적으로 새로운 그런 use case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미징 센서가 적용되는 분야가 생각보다 이렇게 무궁무진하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쓰레기차 같은 경우에는 일하시는 분들한테는 애누리가 좀 없어지지 않았나 생각도 드는데 사업주 입장에서는 경제성을 끌어올리는데 기여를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제 안전이니까요.
네.
특히 저희가 그 국내의 큰 공장인데 공장 내에서도 이동하다 사고가 날 수가 있거든요.
네.
거기도 저희가 레이더를 공급을 했고 그 이제 성공적으로 맞춰서 지난주에 또 준공 검사까지 해서 저희한테는 크게 또 좋은 소식입니다. 예.
네. 그 점이 또 중대재해처벌법과 맞물려서 수요가 늘어나지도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그렇습니다. 예.
네, 아까 잠시 말씀을 주셨지만 신사업으로 미국의 스쿨버스 안전솔루션 시장에 도전한다 하셨는데 이 시장이 생각보다 규모가 크다면서요.
네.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로 이것도 이제 그 관이니까 관에 납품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그 투자자들이나 우리 회사에서 기대하는 것보다는 조금은 이렇게 늦게 갈 수는 있어요.
네.
근데 우버 처리라고 아주 차근차근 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솔루션이 그냥 뭐 그 교육청하고 이래서 납품하는 게 아니고 플로리다 주 교육청에서 허락을 받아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그걸 저희가 작년에 1년도 안 된 시점에 허락을 받았고 지금은 이제 각 교육청별로 납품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그 관납을 하려고 그러면 여러 가지 절차적인 거, 왜냐면 그 비리에 연루되면 안 되기 때문에 모든 걸 투명하게 해야 되다 보니까 시간이 이제 우리 투자자들이 저 빨리 좀 실적을 냈으면 좋겠다 하는 것보다는 조금 늦게 가고 있는데 그래도 아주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생각에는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 예상은 되지만 또 이게 이제 워낙 그 관을 상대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의 인내심을 가지고 접근하고 있는데, 마켓 사이즈 자체는 플로리다만 해도 한 17,000, 8,000 되고 스쿨버스고, 그리고 매년 10% 정도를 새 차로 교체를 하게 돼 있습니다.
네. 스쿨버스가 17,000대. 네. 네.
그리고 미국 전역으로 보면 48만 대가 있는데 그게 다 저희가 이렇게 addressable 할 수 있는 마켓은 아니고 그중에 뭐 일부 저희가 가져올 수 있겠죠.
오. 음.
그래서 큰 마켓 자체는 굉장히 큰데 그거를 접근하기 위해서 저희가 세일즈 채널도 만들어야 되고 하는 여러 가지 또 겪어야 되는 과정들이 있고 해서 뭐 이렇게 천천히 좀 이렇게 빠르진 않지만 천천히 갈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지금까지가 주로 방산, 그 다음에는 모빌리티 분야를 살펴봤는데요.
음. 네.
비모빌리티 분야에도 센서가 들어갈 영역이 무궁무진하다면서요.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곳이 9호선 삼성중앙역 4번 출구인데요.
네. 네.
바로 이 역사에도 화장실에 가면은 서울 메트로라고 써 있고 하얀색 레이더 센서가 있습니다.
음. 네.
저희 레이더고요. 그 레이더의 기능은 호흡하고 맥박하고 그다음에 움직임을 감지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모션 감지 센서라고 있으면 화장실에 앉아 있으면은 좀 그런 얘기긴 하지만 불이 저절로 꺼지잖아요.
음. 네.
그래서 안 꺼지게 우리가 손을 이렇게 막 흔드는데 레이더는 그럴 필요는 없고요.
네. 네.
레이더는 계속 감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혹시 뭐 쓰러지거나 뭐 이렇게 되는 위급 상황이 오거나 또 너무 이상하게 오랫동안 화장실에 있다 이러면 이제 저희 레이더가 감지를 합니다.
음. 음. 네.
요거는 이제 퍼블릭 그런 화장실이고, 만약에 생각을 좀 확장하면은 상당히 많은 노인분들이 집에서 왜 그 샤워실에서 화장실에서 넘어지셨는데 발견이 안 돼갖고 돌아가시잖아요.
음. 맞습니다.
그럼 향후에 이런 시스템이 IoT 개념으로 집에 있다 그러면 이제 방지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일본에는 요양원, 병원 또는 독거노인 사시는 곳에 이 레이더가 그 일본의 상당히 큰 기업을 통해서 현재 공급이 되고 있어서 그 어떤 모수 또는 매출이 차근차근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그 에어컨에도 저희 레이더가 들어가 있고요.
어떤 레이더가 들어간 걸까요?
아주 소형의 레이더인데 그거 역시 이제 사람 감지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디 있는지 보고 그쪽으로 바람을 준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그 사람이 없으면 좀 이렇게 전원을 꺼준다든지 하는 거고, 그런데 똑똑한 레이더 이런 게 그 나와 있고, 저희가 이제 여러분이 아시는 그 유명한 엘리베이터 회사에 H 엘리베이터 회사도 보면 저희 레이더가 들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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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왜 엘리베이터 문이 닫힐 때 우리가 빨리 가갖고 발을 넣거나 우산 넣거나 그러는데 앞으로는 아마 그러실 필요가 없이 저희 레이더가 딱 봐서 몇 층으로 가시겠습니까?
음. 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AI 기능으로 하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좀 레이더가 이미 저희는 양산이 납품되고 있는 거죠.
네. 네. 음.
예.
네. 대표님 말씀을 들어보니 여러 분야에서 4차원 이미징 레이더가 상당히 다양하게 들어가는 모습을 들을 수가 있었는데요. 이런 회사가 국내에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뿐인지 경쟁사는 어디인지 궁금하고 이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의 가장 큰 경쟁력은 뭐라고 보시는지도 여쭙고 싶습니다.
네. 네. 경쟁사가 있긴 하는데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네.
중국에는 물론 굉장히 많을 거고요.
네.
그런데 이제 저희 회사가 타 회사 대비 갖는 장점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안테나 기술 있지 않습니까? 아주 성능을 올리는데 그 가격을 낮출 수 있는 기술이 저희가 글로벌 특허를 가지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특허, 원천 특허 때문에 저희가 상장이 됐던 거고, 그 다음에 저희 커리어를 보시면 아까 왜 글로벌 기업에도 있었고 대기업에도 있다 보니까 주로 글로벌 액세스가 자유로워서 아주 초기부터 글로벌 회사들하고 일을 하면서 market expansion을 좀 빨리 했던, 그러면서 말씀 들으시는 게 보면은 아니 이렇게 마켓이 다변화돼 있나?
네. 네.
또 이런 회사가 있나?
업력에 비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가 있나?
예. 그리고 저희가 아주 초창기에는 이익 보는 개념을 생각하지 않고 QCD, quality하고 코스트, 데드라인을 다 맞추는데 포커스를 해서 신용을 좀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좀 차별화 포인트가 기술력하고 그다음에 사업을 할 때의 attitude 이런 게 조금 차별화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품질과 납기에 신경을 쓰면서 거래처와의 신뢰를 확보하는 데 주력을 하셨군요.
그렇습니다. 예. 특히 아까 저희가 그 방산업체도 있고 여러 업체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A라는 업체에 저희가 납품을 하면은 욕심이 B도 하고 C도 하고 싶을 거 아닙니까?
네. 네.
저는 꾹 참았어요. 그 회사가 어느 정도 성장할 때까지 참은 다음에 똑같은 기술이 아닌 다른 업그레이드된 기술로 다른 섹터에 이런 고객들을 만족시켜서 아, 저 회사랑 일하면은 그 쉽사리 배신하는 회사가 아니다.
<laughs> 네. 네. 네.
조금은 인내심 있게 일종의 어떤 저희의 이미지를 또는 실제 그렇게 생각하고 사업을 하니까 그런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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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장의 수익보다 미래를 차근차근 준비해 오셨군요.
예.
김 대표님의 이력에 대해서 시청자분들은 잘 모르실 것 같아서 LG그룹에서 어떤 사업을 영위하셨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이제 실리콘밸리에서 엔지니어로 활동을 하다가 LG그룹에 일찍 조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이제 연구개발직을 수행을 했었는데 그 매니지먼트에서 이제 사업가 <laughs> 기질이 있다고 판단하셨나 봐요. 그래서 지금은 좀 많이 잊혀졌지만 LG하고 삼성전자가 옛날에는 홈네트워크 사업을 많이 했었고 그 사업을 제가 이끌었습니다.
네.
그 이후에 이제 LED 조명 사업 플러스 에너지 매니지먼트 사업을 제로부터 만들었었죠. 그러다 보니까 사업을 만드는 것도 어렵지만 영속적으로 profitable한 비즈니스 모델 만드는 게 상당히 쉽지 않구나라는 것도 알게 됐고, 그 이후에 이제 그룹 전체의 어떤 에너지 사업, B2B 사업에 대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면서 글로벌 회사들하고의 협력 모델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그 많은 감을 잡을 수 있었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스타트업 투자, 스타트업 발굴 역할을 했었기 때문에 스타트업 입장에서 그 대기업하고 일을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준비가 돼야 되는지, 이게 단순히 뭐 우리를 봐주세요라는 개념이 아닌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을 쌓고 어떤 모양새가 돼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개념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저희가 상장을 좀 빨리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여기 관점에서 사업화되려면 뭘 들이밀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계셨던 점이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이 양쪽을 알다 보니까 야, 대기업이 그럴 수 있어 그런데 또 대기업이 있었다 보니까 아, 대기업은 그럴 수 있어 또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거죠 또.
네. 네.
예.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을 보니까요. 올해 특별히 터닝 포인트가 기대된다는 분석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뭐 어디라고 말씀 못 해주시겠지만 자동차 분야에서 반전이 예상된다는 분석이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
예. 그러니까 이제 저희 같은 약간 4D 이미징 레이더를 하는 회사들의 경우에 야, 자율주행을 한다고 그랬는데 자율주행이 언제 오는 거야?
네. 네.
플러스 그 자율주행이 오게 되면 당신들이 하고 있는 레이더 센서가 정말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 아니야?
네.
혹시 당신들 말고 경쟁사들이 그 파일을 다 가져가는 거 아니야? 뭐 너무나 당연한 질문들을 하죠. 그게 거기에 답해야 되는 게 또 저희의 의무이기도 하고.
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두 가지인데 하나는 그 베이스라인이 되는 실적에 대한 개선입니다. 이제 캐시 카우라고 그러죠.
네.
저희가 말하는 중장비 같은 경우도 납품하기까지 한 7, 8년 정도 걸렸는데 그런 사이클들이 돌아오고 있어서 작년 말부터 양산을 시작해서 물량이 좀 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올해는 전년 대비는 만족할 수준은 아니지만 이제 그 실적이 늘어나고 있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동차 쪽에 그 어떤 한 분야에 그 머무르는 게 아니고 다양한 영역에서 저희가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특히 지난주에도 저희가 공시를 하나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이제 그 조그만 아주 소형의 센서부터 시작해서 자율주행 운행에 들어가는 센서까지 가시적인 성과를 저희 자체도 내지만 또 이렇게 저희가 큰 업체들하고 협력해서 내는 모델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저희가 그 여러 가지 그 투자자 보호라든지 투자자 정보에 대한 형평성 때문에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지 못하고 있는데, 하여튼 뭐 그런 일들이 이제 차근차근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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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이름도 말하고 그러면 좋은데 이게 참 좀 그렇습니다.
공개를 하지. <laughs> 네. 네.
이게 왜냐 혹시라도 뭐 중간에 안 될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 또 그 회사들도 뭐 여러 가지 또 저간의 사정이 있으니까 좀 주의를 많이 요구해서 저희가 이름은 좀 말씀을 못 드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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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개는 하지 못하시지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 주셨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네, 기술특례 상장으로 코스닥에 데뷔를 한 지 3년 차를 맞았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기술 특례로 상장을 해보니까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좋아, 기술이 좋아서 상장을 했는데 그러면 과연 실적이 그 상장하기 전에 그런 회사들이 얘기했던 것만큼 실제 실적이 나는 거야? 아니면 그냥 그거는 그거고 생존에 급급한가? 이런 여러 가지 질문을 할 것 같아요. 특히 저희가 실적으로 상장을 안 했기 때문에 너무나 당연한 질문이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사업을 해보니까 사업은 늘 조금 뒤로 갑니다. 뭐 대기업에서도 그런 경험을 많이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많이 뒤로 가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저희는 당연히 ramp up을 하고 있고, 전년까지 실적을 이렇게 지켜보셨던 분들 보면은 그냥 평이하게 이렇게 왔었는데 올해는 조금은 그 곡선이 상승 곡선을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2분기부터 시작해서 조금 올라갈 것 같은데, 그게 뭐 그러면 그 여러분을 만족시킬 만큼 야, 작년 대비 10배 좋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좋겠는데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이렇게 많이 좋아지고 있다라는 정도로까지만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절대 나빠지진 않고요.
네. 네, 오늘 김용환 대표님과 얘기 나누면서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의 사업 모델도 알아보고 앞으로 또 우상향 곡선을 그릴 수 있을 거라는 어떤 확신을 얻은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음. 네.
네, 오늘 귀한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